어, 야, 프로틴 음료 잠깐만. 이거 쓰레쉬한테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? 방어력은 계속 올라가잖아. 영혼 먹어가지고. 일로와. 아이, 아이, 강심이라도 써야지. 아이, 강심이라도. 오케이, 아리 컷. 야, 나 근데 왜 피가 안 딸지? 어, 야, 뭐야. 야, 피가 안 따는데? 일단 애니비아 컷. 제이스, 제이스, 제이스 컷. <laughs> 잠깐만, 나 왜 안 죽어 근데? <laughs> 야, 와, 야, 피 회복되는 거, 와, 이거 뭐야, 맞아? 야, 뭐야, 나. 야, 와, 와, 아파, 아파, 아파. 와, 아파. 어, 어, 어? 어, 안, 아, 안 아파. 어. 아, 야, 안 아파. 야, 더 때려봐. 야, 안 아파. 야, 안 아파. <laughs> 야, 안 아파. 안 아프다고. 다 들어와, 이씨. 일로와. 일로와. 에휴, 너 혼자 어떻게 할래? 너 혼자 어떻게 할래? 딜 일도 안 들어왔는데, 어?